이 문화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팬 문화. 야, 이렇게 알아보네, 이렇게. 다빈아.
아, 저 이제 대만 프로쇼에 팬사인회 초청을 받아가지고.
우와. 아, 진짜 미쳤다. 하체 한번 진짜 한번 한수 알려주십시오.
This is the biggest show in Asia, and this is going to probably gonna be the biggest show on earth.
와, 스케일이
한 오억 썼다는데요?
여기에? 와, 우리 한국 선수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와. 다음 일정을 하려고 나왔는데 역시 유튜버들답게 여기 슈퍼스타 다비너스는 이제 피디님과 이제 카메라, 아주 좋은 카메라죠. 이거 G렌즈 쓰시네. 그리고 우리 대진 유튜버님 오늘 시상식을 한다고 합니다. 예쁘게 네.
스포츠 모델이 아이에프비비 프로를 무대를 시상하는 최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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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 게 거기까지 걸어가면 땀난다고 지금 우버를 부르고 있어요.
아이, 멀어요.
역시 잘생긴, 잘생긴 남자의 관리법은.
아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그리고 전날에 시상하려고 눈썹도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대요.
아니.
이렇게 관리를 해야 또 한국인을 보고 예쁘다고 생각하니까.
Hello. 안녕하세요.
Yep.
Thank you.
Yeah, thank you, Kai.
Handsome man. Wow.
Yeah, nice to meet
How are you, man?
Good.
you. Yeah.
와, 대회장 규모. 오늘 머리 꼬불꼬불 하셨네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볶아봤습니다.
어제 대회장인데 오늘이 본격 하는 날입니다. 피트니스 열기가, 와, 이게 프리덤이라고 한국 운동복 브랜드인데 이렇게 줄을 길게 서고 있어요. 아니, 옆에 경쟁사가 너무 잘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쇼미더머니인데요, 여기도.
누구 와요, 프리덤은?
재훈님.
아, 재훈이가 와서 하는구나. 그래서 지금 저희는 사인회를 하고 있는데 여기 다 대만 사람이에요. 저희랑 사인을 받으려고 이렇게 온다는 게 진짜 신기합니다.
좋은 시대에 태어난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렇지 않아?
예.
한국인이 이렇게 외국에 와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사인 받겠다고 줄 서는 게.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어제 봤던 분들이다.
<laughs> 오늘 꼬바로.
어제 봤던 분들. Everyday.
Everyday.
그 이따가 시상은 어느 종목 하고 싶어? 우선 내가 얘기한 건 대진이가 physique하고 다빈 씨가 뭐 여자 비키니나 뭐 아무거나 하고 석기가 또 여자 이렇게 하자고 했는데.
왜 나만 physique예요?
<laughs>
<laughs> 어?
왜? 여자친구 싶어요?
오케이, 내가 적당히 섞어줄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physique 너무 커서 커서 사이즈 차이가 날까봐.
아, 너도 크잖아.
이렇게 사인을 하면 선물로 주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 한국말 하신다.
사인 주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오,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 아니야. 다 닮은 사람이다.
아,
어, 와,
어, 너무 잘생겨서.
아유, 아유, 더, 더 잘생겼.
어, 너무 이뻐요.
어, 저는, 저는요.
예, 그러니까. 谢谢, thank you. 어, 어제 사진 찍으신 분이네.
아, 신기하다. 아니, 줄이 되게 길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아니, 줄이 더 길어졌어. 슈퍼스타들이야.
아, <laughs> 제일, 제일 잘 나갔어. 형, 저도 여기
안녕하세요.
어, 좋아.
아, 我知道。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올해 어, 네, 맞아요.
대박. 진짜? 와, 반가워요. 진짜 신기하다. 와, 그러니까 상위 top 오에.
네, 사인해 주세요.
와, 대박이다.
네, 올해 이거 선물이요. 같이 먹어요.
와, 선물도 주셨어.
이거 대만 유명한 파인애플 케이크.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한국말 진짜 잘하신다.
어, 케이팝 좋아 때문에.
와, 대박이다.
근데 지금 에, 체육 에, 운동 너무 좋아서
K-pop.
아, 운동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어, 석희님의 뭐라고 많이 많이 봤어요.
와, 대박이다. 너무 신기하다.
네, 같이 어, 라이브 너무 재밌어요.
아, 고맙습니다. 어, 다비너스 나온 것도 봤구나. 너무 진짜 real로 보신 거다. 아, 대만 시장이 너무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벨트.
Sign here, just sign here.
아, 이거 딱 봐도 선, 선수 같은데?
Physical, uh, just a bodybuilder.
아,
Bodybuilder.
이거 가지래.
보디빌더네. 아.
저는 너에게 저는 선물이다.
와, 선물까지 갖다 왔어.
와.
대박이다.
I I I don't know you will kind.
와. 야, it's okay. 와, 짱이다.
Just sign.
야, 한국말로 썼어.
I I just begin to learn. Uh,
야, 당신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와, 감동이다, 감동.
우와.
와, 너무 감사하다, 근데.
진짜. 와, 막 이러면 아, 내가 진짜 어, 약간 살아있는 느낌?
그지?
너무 감사하고 어, 이래서 진짜 열심히 운동하고 하는구나 이것도 느끼고.
와, 보람차겠다, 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귀여워. 안녕. 어, 너무 귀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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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Hello. 你好.
아니, 이런 걸 진짜 알아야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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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어, 아빠, 아빠, 예배 아빠. 아이고, 아이고, 엄마한테 가고. 엉엉엉, 엉엉엉엉. 엄마한테 갈 거야.
하나, 둘, 셋.
어. <laughs> 어, 아.
파인애플 케이크.
어, 더 샀어.
와, 마이.
어, 진짜? 어, 고맙습니다. Thank you.
엔지피 선수 와.
와, 하나하나 다 샀네. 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진짜. Thank you, thank you.
우리 이제 세미나 모든 세미나 다 왔어. 예.
진짜 완전 찐팬이네.
진짜.
아, 나 대만 너무 좋은데?
와.
야, 어떻게 이렇게 친절할 수가 있지, 사람들이?
대박.
자, 럭, lucky draw 하겠습니다.
先抽出第一位哦。
기회가 아닙니다. Lucky draw. 소리 질러!
他会就是会展示他的。
와, 정대진! 같이! 그렇지. 고맙습니다. 아.
어, 너무 한잔해요.
调整专属的个人化餐盘，计算每餐营养素，并结合智慧灯号互动。
스케일이 와. 와.
수준이 다르다. 수준이. 얼마나 운동을 많이 하셨을까? 얼마나
와, 한국 선수. 와, 와, 제일 멋있다.
나 처음 봐.
와, 멋있다.
한국 선수인데 여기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거든요. 아, 네, 너무 당당하게 멋있다. 와, 이렇게 모든 세계 사람들이랑 경쟁한다는 게 전 처음 와보고 보거든요. 여- 여긴 일본. 와, 이거 무대 한 번을 서려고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았겠어요. 땀과 열정, 멋있다. 와, 한국 선수를 응원하게 되네. 와,
와, 하체 대박.
와, 진짜 좋으신데?
와.
저희 말고도 다른 맥스컷이라고 어, 한국 사람들 저기 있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아, 잘생긴데 오지 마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명한 유명한 분들 다 있어요 여기.
어, 형님.
인터뷰. 어, 형님. 형님.
네, 형님.
아,
네. 아, 오랜만이다.
안녕하십니까, 오진오진호 관장입니다.
와, 오관장님.
아, 같이 있어야 돼. 야, 우리 빨리 기훈이 각 잡자.
여기.
역시.
아, 갑자기? 야, 여기서 보니까 반갑다. 대만이 진짜 핫하긴 한가 보다. 대만 사람들이 막 알아보고 그래?
아, 뭐, 전혀 모르던데. <laughs> 나 지금 여기서 뭐 해야 될지 난감하긴 한데.
근데 너 한국인 같지가 않아.
우리 촬영 한번 하자.
어, 그럼요. 예. 날 잡으시죠, 제가.
너무 좋죠. 넌 왜 나 안 부르냐?
나는 예쁘고 잘생긴 사람 좋아해.
아니, 아니, 그거 좀 내려놓고 날 것도 한번 나오자.
아니, 나는 아니, 어, 한번 운동 한번 같이 하자.
저 조만간 FITVELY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저도 라이브 한번 시켜주세요.
아, 물론이지.
라이브, 어.
라이브 폭파시키기.
장성엽이다. 야, 장성엽을 여기서 보네. 와, 장성엽이다! <laughs> 아, 장성엽이다! 원숭인 줄 알았어. 야, 와.
아, 조만간 얘 나한테 한 대 맞을 거야.
<laughs>
깐족거려가지고 한 대 조만간 맞을 거야.
네, 맛있게.
너 뭐 했어?
저요? 어. 저, 저 본투이, 오늘은 본투이.
아, 오늘은 본투이.
내일은 에이치덱스. 이따 봐요. 대표님, 저는 항상 본투인 거 아시죠?
<laughs> 당연하죠.
네.
대만에서 길 가다가 성엽이 형 만날 확률.
아니 근데 두 명 다 포켓몬이라도 본 듯이 이렇게 잡으려고 막.
어. 어. <laughs> 아, 여기 대만 핫하네. <laughs> 어떻게 길 가다 이렇게 사람들을, 유튜버들을 보냐.
여기는 맛있겠다. 예, 맛있겠다.
로컬 로컬 느낌 난다.
진짜 맛있다 여기. 새 키우는
그러게, 딱 봐도 맛. 아, 새끼 맛있어.
새를 키워갖고 맛있어.
단백질. 너도 이런 모델을 샀다는 거 아니야? 대단하다. 무슨 느낌이냐 막.
저는 국내라서 <laughs> 긴장되죠.
떨릴 것 같아.
끝나고 내려오면 온몸에 힘이 다 풀려요. 이 정도 규모는 국내에서는 없어요.
어. 그래.
스타디움을 하나 빌린 느낌이에요.
와, 그러면 진짜 대만이 시장이 되게 큰 게 많네. 투자를 많이 한 거니까 그만큼. 와. 저 오른쪽 분 한국인 같은데?
이윤성 선수님.
아, 이윤성 선수님이구나. 와.
이게 일, 이, 삼 등 선택하는 건 쉬울 수 있어요.
어.
밑에 등수의 점수를 나누는 게 어려워요.
아, 그러네.
오, 서주성 선수님.
오. 밖에서 보니까 더 반갑다, 한국 선수들.
서주성님 화이팅!
어, 멋있어. 와, 무대 매너 미쳤다. 와, 멋있어요. 와, 무대 매너 제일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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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와, 사람들의 열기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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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가지고 보여주는 거예요. 와, 미쳤다. 아니, 이게 열기가, 현장 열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무대 바로 앞에까지 와가지고 포즈를 보여주시고, 와, 저희 한국 선수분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진짜, 진짜 너무 최고예요. 와, 화이팅, 화이팅. 와, 우리 한국 선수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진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국위선양이다, 진짜. 와.
Hey Yuna from South Korea.
어, 한국 분이 사 등 하셨습니다. 선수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눈엔 제일 멋있었어요, 진짜. 와, 와, 남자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여자친구가 일 등만 온 거야. 와, 이거 너무 멋있다. 로맨틱해. <laughs> 바로 여기라고 하면 심사위원이랑 거리가 엄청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떨리겠어요. 여기 보면 이 빨간 줄이 선수들이 쓰는 곳이고, 아니, 아 지금 다 들리거든요. 여자만 찍는다뇨.
그렇게 확대하면서 찍고 뭐 너무 찍어.
아니, 두, 두 분은 하라는 일을 안 하고 연애하시잖아요.
아니, 우리도 하라는
아니, 두 분, 아, 이거 일하시는 거예요?
네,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아니, 아르게니 누나 연애한다고 너무 오줌만 밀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멕시코?
그렇게 맨날 매 여자만 찍고 여자들이랑만 다니고 장가 못 가.
아니, 그, 그게 제가 제 일인걸요.
아, 일이라고?
어, 나 일하는 거야. 비즈니스, 비즈니스. 어. 와, 한국 선수가 입장을 했고 한국 스폰서가 이렇게 선물을 증정을 했습니다. 의미 있는 장면이죠. 대만에서. 저희 본투인도 대진이가 이렇게 스폰을 해줬습니다.
아, 저는
아니, 아니 누나 너무 선물 옛다 이렇게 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
내가 말했지.
그 너무
진짜 나 되게 정성껏
아니, 이렇게 줬어. 이게 이렇게.
아니, 그래도 대단하다. 한국 브랜드가 대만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스폰하는 게.
여기서 여기다 얘기하는 거야.
와. 아, 그러니까 여기 두 명 다 멋있다.
나, 나 스폰해줘. 누나 회사에서.
넌 나 스폰 언제 해줘?
월 얼마씩 좀 해줘 나.
나도 해주라.
<laughs>
네가 나 나를
제가 제가 저 에이치디엑스가 이월에 끝나거든요.
네가 나를 해줬어야지.
끝나? 아, 나는 오늘 에이치디엑스 입고 왔어. 와, 태극기 들고 나오네요. 한국 분이 일 등 하셨습니다. 아, 눈물을 흘려요. 진짜 얼마나 노력 많이 하시겠어요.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아, 저분은 또 시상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부담된다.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셔야죠. 저희 이거 보는 것도 항상 저희가 제일 마지막이잖아요.
아, 진짜요? 되게 부담되네요. 아, <laughs> 이제 한번 해볼게. 이제 봐야겠다. 예. 본틴 love you. Thank you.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Thank you. 악수했어. 아, 나도 벗고 갈 걸. 저 사람 벗고 들어가네.
대회 마지막을 장식하셨네요.
아, 악수까지 하고 제가 본틴 love you라고 얘기하고 왔어요. 네. 아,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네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 좋네요. 네, 좋았습니다.
네, 본틴 화이팅.
네, 네, 화이팅.
이게 어 피드백. 아, 저지분들한테 선수분들이 남아가지고 왜 점수가 낮은 건지 바로바로.
피드백 바로 받으려고. 아, 그, 그게 피, 피드백을 이메일로도 해주는데 현장에서 바로 사진 보여주면서 나 이거 뭐 있는지 바로 알려줘 이렇게 피드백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줄 서는 거야.
아, 진- 야, 진짜 대박이다. 선수분들 열정이. 어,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코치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너무 너무 축하드려요.
그 혹시
와, 와, 진짜 대만에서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진짜. 진짜.
아니 국뽕이 아.
와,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와, 간지나.
와, 이거 와 항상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와, 진짜 어, 언제 한번 운동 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아, 진짜 연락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와, 선생님이 또 부르셔.
진짜. 와, 와, 진짜 대단하다. I'm really surprised. This is huge in Thailand, right?
Yes, this is the I think this this is probably the biggest show in Asia this year.
Wow. Wow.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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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t is.
A lot of Korean athletes come to your show, right?
Uh, it's just uh, we love bodybuilding and uh, amateurs, pro.
Yeah. Yeah.
Taiwan is always welcome.
Wow.
As you know, bodybuilding trend was mainstream was in U S, but I think now you guys are like making the mainstream to Asia.
I, I think the as Asians, I think we do have potentials to be on top of the world.
Yeah, yeah, I surprised, yeah.
And Chinese, Korean, Japanese, you're welcome to come to Taiwan.
어. 와, 아니, 저분이 초청해 주셔서 왔는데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진짜.
And my friends.
어. 이게, 이게 십팔 일만 파는 대만 맥주야? 네.
어, 딱 십팔 일만 유통되는 건데 이게 진짜 맛있어.
왜 십팔 일만 유통돼? 효소 그것 때문에 그런가? 신기하다. 어, 생맥주네. 乾杯! 아니, cheers! <laughs> 아, 일본 아니지. Cheers.
싱클러.
辛苦了.
대만 맥주잔이 이렇게 좀 작게 나와.
신선할 수밖에 없네.
진짜 너무 고맙다. 석기도 너무 고마워.
아, 아니에요.
내가 고맙지. 좋은 경험했다.
아유, 저도 너무 좋은 경험했어요. 위통도 먹고.
나 먹었는데.
<laughs> 외국 사람 나오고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 어떻게 위스키 펍이지?
여기에요?
어.
안에가 speakeasy 바가 있대. 저기 안에 기대돼.
어디? 우와, 되게 신기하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디저트 카페처럼 보이는데 여기 안쪽에 위스키 바가.
그 술집 이름 뭐예요?
Hello.
Hello. 소문 듣고 왔습니다.
위스키? Alright, 제가 기다리래. 우와, 되게 신기하다. Alright. Alright. How?
오, 뭐야, 왜
열어보래.
어떻게 열어? 이 문 어떻게 여는 거야?
오.
어? 어, 뭐야?
옮기면 되겠다.
오! 오!
설마.
우와!
오!
대박이다.
장치가 돼 있네.
야, 신기해. 들어가. 와, 너무 재밌다. 여기는 카페인데 이 안으로 들어가면 우와, 문이 갑자기 뭐야? 여기 늦어 미쳤다. 우와. 그러니까 아, 마법에 들어온 것 같아. 야, 여기 너무
어, 진짜 숨겨진 데 온 것 같아.
어. 어, 나 갑자기 이런 거 차리고 싶어졌어. 나 또 폐업하겠지?
너가 사람들 좀
대박이죠.
낭만 미쳤지?
진짜 너무 미쳤다. 야, 여기 진짜 너무 미쳤다.
우리는 괜찮아요. 안에 레깅스 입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얘가 레깅스.
어, 팬티를 어디까지 내리세요? <laughs> 아니, 저기 씩씩하시네.
자, 파도 타기 준비. Let's go. 안 마시면 안 마시면 오늘은 없는 거야.
한다니까?
오, 마셨어. 이렇게 마셨어.
아이, 잠베리.
아, 아니, 큰일 났는데 이렇게 마시면 무조건 취하는데 초반에. 저희는 술을 먹고 배가 고파가지고 편의점 갔는데 제가 진짜 너네 진짜 잘 먹게 한다, 운동하는 사람들이야.
단백질, 단백질.
이거 와, 편의점에서 새벽 지금 세 시에 라면 먹네. 와, 죽인다. 짠.
아, 짠.
아, 아, 내일 운동 빡세게 하자. 탄수화물 먹었으니까 내일 진짜 빡세게 하자.
강원도 놀러 와가지고 헌팅 실패하고 <laughs> 재밌었다 막 이러면서 약간 자기 위로하면서 남자들이 피곤이 쩔어가지고. 근데 난 너랑 우정 쌓아서 난 너무 좋다.
아니 진짜 우리 진...
근데 얘 누구냐? 어?
누구세요?
저기
아, 가,
저희 같은 테이블 아니에요.
저기도
가출 테이블 가출 가출하는 여자애.
가출 팸이에요?
가, 여기 진머
저기도 저기도 헌팅 실패하셨어요?
저 저는 가출해가지고.
그러신데요. Hello.
어제 듣기로는
Factory.
어, hello.
와, 여기서도 알아보고 찍어달라고 하네. Yeah, sure. 야. three, two, one. 야, 다빈아, 야, 스케일이 엄청난데?
여기 진짜 커. 돌아봤어요?
어, 나 깜짝 놀랐어.
아니, 기구를 다 볼 수 없을 정도로 큰데?
다 봤는데 브랜드별로 나름 같더라고. 와, 이런 크로스핏이나
그러니까 이렇게도 다양해.
그리고 저기 피티 할 수 있는 데가 너무 좋지 않냐?
따로.
아예 private 공간을 만들어서. 와. I surprised.
No.
It's really huge.
No.
No, really?
This is small gym.
No way. It's
This is, this is a probably the, the smallest size we have.
Oh, really? Right now, this uh, Monday lunchtime, but lots of people work out.
No, there will be more people probably after work. So after five.
Wow. It's very huge.
Now it's no people right now. If you compare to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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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Korea gym is a small size.
Yeah. Yeah, right, yeah.
yeah. But this is a this is a small size in Taiwan.
I have to.
They, they are, I think we have more than twenty, fifteen gyms in Kaohsiung.
Wow, really?
Yeah.
You're a rich boy.
No, we, this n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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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ve been doing this for almost twenty years.
아, 그러니까 여기가 큰 편이 아니래. 작은 편이래.
구조가 약간
Every machine is expensive things, right?
We only have import machines.
아, really? Wow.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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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되게 비싼 거거든요. How about the personal training? Is getting bigger in the time?
Of course.
Oh, really?
Those, those are our trainer.
Eight, eight trainer. Wow.
For this size, yes. And uh, if you're bigger gym, they have twenty, thirty, forty.
Yeah. Wow.
Yes.
I heard that the Taiwan fitness gym is getting bigger, right? Lots of the gym is opening new things.
Yes, uh, I would say that if it's a franchise,
Yeah. Yeah.
In Korea, lots of gym is closing.
Oh, really?
Yeah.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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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expanding right now.
It's too hard to run because they don't want to go to gym.
Really?
They want to do running or Yeah.
Oh, really? We're gonna work together with uh, you guys.
음.
Uh,
Yeah. 언제 한번 운동하재. 같이.
M G P.
어.
Yeah. Thank you. Go work out. Go work out.
Okay.
Yes. yes.
Enjoy, see you, bro. Okay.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여기. 여기가 진짜 작은 지점이고 다른 데는 훨씬 크대. 근데 대단하다. 근데 점심, 월요일 점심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많다는 게 난 신기하다.
평일인데.
어, 어제 선수들이네. 신기하다. 안 써본 기구가 많아가지고 백화점 온 느낌이랄까?
와, 각도가.
어, 되게 특이하다. 네, 노틸러스라고 운동 브랜드 중에 비싼 브랜드예요. 네. 이게 남의 센터에서 운동하면 새로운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새로운 궤적으로 운동할 수 있어가지고. 넷, 다섯. 아. 어때, 맛있어? 오.
잘 들어가요. Yes, 와, 형 가슴 좋다. 예. 하나 섹시해요.
Yeah, baby.
둘.
아니, 뭐야, 이거 맛있다.
오. 그쵸?
맛있는데? 맛집 찾, 잘 찾아왔네. 여기서도 둘이 운동하고 있을 때 넷플릭스 피지컬 백에서 대진이 봤다고 아는 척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더 열심히 했었어요. 하지만 못한 건 아쉬움이 남습니다.
Let's go, let's go. 하나, 둘. 솔직히 대만에 와보기 전까진 정말 피트니스 열풍이 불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와서 보고 분위기를 느껴보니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어떤 방향으로 확장할 수 있을지 힌트를 얻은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이 경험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다양하고 유익한 콘텐츠로 확장해 보겠습니다.